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읽어부의 지도를 그리는 여러분의 금융 멘토 슈카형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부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보통 빌 게이츠 아니면 일론 머스크를 떠올리죠? 뭐, 요즘은 버나드 아르노 회장님이려나? 아무튼 다들 최신 포브스 순위만 달달 외우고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 제가 이 사람들 전부를 그냥 동네 부자 정도로 만들어버리는 역사상 진짜 넘사벽 부자가 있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심지어 그분은 상상조차 불가능해서 측정 불가 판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아프리카 말리 제국의 황제 만사 무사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단순히 옛날 부자 이야기가 아니라 부의 본질, 그리고 그 부가 어떻게 한 국가의 흥망성쇠를 결정했는지에 대한 거대한 인사이트를 얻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운명을 바꾸는 지혜의 첫걸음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서 이 지혜의 여정에 동참하세요. 여러분의 갓생을 위한 최고의 투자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시작부터 좀 어두운 얘기를 해야겠네요. 이 만사 무사라는 인물, 우리가 아는 황금의 왕이라는 화려한 이미지 뒤에는 노예제와 무자비한 정복 전쟁이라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깔려 있습니다. 한마디로 금수저를 넘어선 다이아몬드 수저인데 그 수저는 피와 땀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폭군으로 시작해 관대한 통치자로 변모하기까지 그를 바꾼 결정적인 비극적 사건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만사 무사의 황금 제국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이야기는 천이백팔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만사 무사는 말리 제국의 왕가에서 태어났어요. 뭐, 태어날 때부터 운명이 정해진 거죠. 역사상 가장 부유한 인물이 될 운명. 하지만 의외로 그의 즉위는 꽤 늦었습니다. 서른두 살이 될 때까지 그는 형이었던 만사 아부바크르 이 세의 그늘에 가려져 있었죠. 요즘으로 치면 대기업 총수 동생으로 조용히 지낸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형이 갑자기 폭탄 선언을 합니다. 나는 왕좌보다 더 큰 세상이 궁금하다. 대서양의 끝을 보러 가겠다. 라면서 탐험가가 되겠다고 왕위를 훌쩍 버리고 떠나버려요. 이게 무슨 웹소설 같은 전개입니까? 천삼백십이 년 그는 무려 이천 척의 배의 남자, 여자, 그리고 노예들을 가득 싣고 미지의 바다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죠. 원피스를 찾으러 떠난 골디 로저도 아니고 말이죠. 형의 미스터리한 실종으로 리더십의 공백은 자연스럽게 동생인 만사 무사에게 넘어왔습니다. 형이 사라지자 만사 무사는 이때다 싶어 자신만의 유산을 만들 기회를 잡습니다. 바로 야망, 팽창, 그리고 전례 없는 부로 정의되는 역사였습니다. 왕이 된 만사 무사는 시간을 전혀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즉시 공격적인 군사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정복과 전략적 동맹을 통해 제국의 영토를 무섭게 넓혀나갔죠. 그는 전설적인 도시 팀북투를 포함해 무려 스물네 개의 도시를 합병했습니다. 이 팀북투라는 도시는 서아프리카와 이슬람 세계를 잇는 무역의 최고 중심지였습니다. 이걸 장악했다는 건 당시 글로벌 무역의 허브를 손에 넣었다는 의미예요. 마치 오늘날 파나마 운하나 수에즈 운하를 독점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불과 몇 년 만에 만사무사의 제국은 대서양 연안에서부터 오늘날의 니제르 국경까지 약 삼천이백 킬로미터에 걸쳐 뻗어나갔습니다. 면적으로 따지면 한반도 전체 면적의 거의 십 배에 달하는 크기였어요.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 중 하나였죠. 얼마나 넓었는지 제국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여행하는데 꼬박 일 년이 걸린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십사 세기 유명한 여행가 이븐 바투타는 이 제국의 광대함을 직접 확인하고 기록에 남겼습니다. 제국 북쪽 국경에서 남쪽 수도인 니아니까지 가는 데만 사 개월이 걸렸다고 하니까요. 물론 이렇게 넓은 영토를 다스린 위대한 지도자는 역사에 또 있었습니다. 징기스칸도 있었고 알렉산더 대왕도 있었죠. 하지만 만사무사는 달랐습니다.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다른 통치자들은 감히 명함도 못 내밀 수준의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부였습니다. 그의 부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가 어떻게 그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는지 그 독특한 경제 시스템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당시 아프리카 제국의 독특한 구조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유럽이나 아시아의 봉건 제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거기서는 부가 주로 토지 소유와 그 땅에서 일하는 농노의 노동력에 묶여 있었죠. 영주가 땅을 갖고 있고 농노들이 거기서 농사를 지어 세금을 바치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서부 및 중앙 아프리카 엘리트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혈연 집단의 통제를 통해 부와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혈연 집단은 말 그대로 리더를 중심으로 엮인 친족 네트워크입니다. 결혼이나 사회적 유대를 통해 맺어진 이 집단에 속한 모든 사람의 노동력과 그들이 생산하는 모든 자원은 전부 리더의 것이었습니다. 유럽 봉건제에서는 그래도 영주, 기사, 성직자 같은 여러 계급이 서로를 견제하는 최소한의 장치라도 있었지만 이 혈연 집단 시스템에서는 리더 한 명에게 모든 권력이 집중됐습니다. 훨씬 더 감시가 적고 권력 남용의 가능성이 컸죠. 쉽게 비유해 볼까요? 한국의 재벌 총수가 회사만 소유하는 게 아니라 그 회사에 다니는 모든 임직원의 개인 재산과 노동력까지 백 퍼센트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들이 받는 월급도 없고 그들이 창출하는 모든 가치가 오롯이 총수 한 명에게 귀속되는 겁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부의 치트키죠. 그리고 당시 전쟁에서 이긴 쪽이 포로를 노예로 삼는 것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이 노예들은 정복자들의 권력을 유지하고 부를 증식시키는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되었죠. 만사 무사는 끝없는 정복 전쟁을 통해 막대한 인적 자원, 즉 노예를 확보했습니다. 이들은 제국의 경제 엔진을 돌리는 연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만사 무사는 자원이 풍부한 광대한 땅을 소유했을 뿐만 아니라 월급을 줄 필요가 없는 거대한 노동력을 지휘했습니다. 이 노동력으로 벌어들이는 이익은 모두 그의 주머니로 들어갔죠. 비용은 제로에 가까운데 수익은 무한대인 사업 모델을 완성한 겁니다. 여기에 활용점정은 말리 제국 자체가 그야말로 황금의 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중세 후기 전 세계금 공급량의 거의 삼분의 이가 바로 이 서아프리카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금반지 혹은 스마트폰 회로에 들어간 금의 일부가 사실은 만사 무사의 제국에서 왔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죠. 만사 무사는 자신의 절대적인 지위와 방대한 노예 노동력을 이용해 이 귀한 금의 생산과 유통을 완벽하게 통제했습니다. 그런데 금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말리 제국은 소금 무역 또한 장악했습니다. 에게 소금이 뭐가 대수야? 라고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당시 소금은 금만큼이나 가치 있는 상품, 즉 하얀 황금이었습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절 음식을 보존하는 유일한 방법이 소금이었고, 특히 아프리카나 중동의 더운 기후에서 수분 보충과 생존을 위해 필수적이었죠. 하지만 소금을 얻는 과정은 극도로 힘들고 위험했습니다. 수작업으로 암염을 캐거나 바닷물을 증발시키는 고된 노동을 거쳐야 했죠. 만사무사는 이 지옥 같은 노동에 수많은 노예를 투입했습니다. 덕분에 그의 제국은 막대한 양의 소금을 비교적 쉽게 생산해낼 수 있었고, 이는 말리 경제의 또 다른 초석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끼리 상아가 있었습니다. 상아 역시 희소성과 아름다움 때문에 금처럼 귀하게 여겨졌죠. 특히 유럽에서는 기독교 예배에 사용되는 성스러운 물건을 만드는데 아프리카 코끼리의 상아가 최고로 prized, 즉 최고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이 수요는 만사무사에게 또 하나의 엄청난 무역 기회를 제공했죠. 이렇게 수년간 무역과 정복을 통해 만사무사는 신과 같은 권력을 손에 쥐었고 스스로를 무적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철권 통치를 휘둘렀죠. 하지만 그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놓을 비극적인 사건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만사무사는 실수로 자신의 어머니를 죽였다고 합니다. 이 끔찍한 실수 혹은 죄는 그를 엄청난 후회와 죄책감에 빠뜨렸습니다. 고뇌에 빠진 그는 종교 지도자들과 학자들을 찾아가 조언을 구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신의 용서를 받을 수 있겠는가? 학자들은 그에게 메카로 성지순례를 떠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용서를 구하라는 것이었죠. 물론 만사무사가 정말 어머니를 죽였는지에 대한 사실은 역사적으로 논란이 많고 이를 뒷받침할 명확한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실제로 메카로 성지순례를 떠났고 이 여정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시간은 흘러 천삼백이십사 년 사십사 세가 된 만사무사는 마침내 그 유명한 메카 성지순례길에 오릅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종교적인 참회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기이하게도 이 여정은 전 세계의 말리 제국의 어마어마한 부를 과시하는 역대급 쇼케이스가 되어버렸죠. 수도 니아니를 출발한 그의 순례단 행렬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무려 육만 명의 인원이 그를 따랐습니다.
여기에는 최고급 비단과 페르시아 실크로 치장한 만 이천 명의 노예가 포함되어 있었죠. 황제 자신은 말을 타고 행차했고 오백 명의 노예가 각각 황금으로 장식된 지팡이를 들고 그의 앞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의 재산을 운반하기 위해 여든 마리의 낙타가 동원되었는데 각 낙타에는 백삼십육 킬로그램의 황금이 실려 있었습니다. 계산이 되시나요? 낙타가 운반한 황금만 해도 거의 십일 톤에 달합니다. 만사무사와 그의 행렬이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 입성했을 때 도시 전체가 마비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이듣도 보도 못한 나라에서 온 초현실적인 지도자의 행렬을 넋을 잃고 바라봤죠. 당시 카이로의 한 관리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행렬은 아프리카의 태양 그 자체와 그 반짝이는 영광을 다투는 듯했다. 카이로에 머무는 동안 만사무사는 자선 활동에 막대한 돈을 썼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돈을, 아니 금을 뿌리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카이로 시장에 너무 많은 금이 한꺼번에 풀리면서 금의 가치가 폭락하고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겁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양적 완화를 의도치 않게 혼자서 해버린 거죠. 카이로의 만사 무사 쇼크가 온 겁니다. 이 충격이 얼마나 심했는지 카이로의 경제는 그 후 십이 년이 지나도록 완전히 회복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씀씀이가 한 나라의 경제를 통째로 흔들어버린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부가 자선이나 경건한 목적에만 쓰인 것은 아닙니다. 카이로의 한 역사가는 만사무사가 개인적인 시중을 들게 하기 위해 만 사천 명의 노예 소녀들을 데려왔다고 기록했습니다. 그의 수행단 역시 터키와 에티오피아의 노예 소녀들, 가수, 고급 의류를 사들이는데 돈을 아끼지 않았죠. 용서를 구하러 가는 성지순례길에 이런 쇼핑을 했다는 사실은 그의 진짜 성격을 엿볼 수 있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카이로에서 석 달을 머문 후 그의 행렬은 최종 목적지인 메카로 향했습니다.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혹독한 사막을 건너는 고된 여정이었죠. 마침내 메카에 도착한 만사무사는 순례의식을 모두 마치고 하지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순례를 마친 사람에게 주어지는 영예로운 칭호죠. 그는 메카에서도 자신의 관대함을 과시했습니다.
미래의 말리에서 올 순례자들을 위해 집을 여러 채 사들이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만 개의 금화를 나누어 주었죠. 여정을 시작한 지 일 년 만인 천삼백이십오 년 만사무사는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역사 기록들은 그가 더 이상 떠날 때의 그 사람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여정이 그를 겸손하게 만들고 신앙을 깊게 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그의 여정은 그저 마르지 않는 부를 가진 말리 제국의 화려함을 보여준 쇼일 뿐이었습니다. 성지순례에서 돌아온 만사무사는 부유한 통치자를 넘어 제국을 발전시키려는 인물로 변모했습니다. 그는 교육, 사회 기반 시설, 그리고 이슬람 신앙의 확산에 막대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더 이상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더 많은 것을 돌려주고 제국의 장기적인 번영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제국을 이슬람 세계 내에서 세련된 학문의 중심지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특히 팀북투는 십사 세기의 주요 이슬람 대학의 중심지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전성기에는 이만 오천 명 이상의 학생을 수용할 수 있었고 도서관에는 팔십만 권이 넘는 필사본이 소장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학문의 중심지 중 하나가 된 것이죠. 마치 십사 세기 아프리카의 대치동이자 실리콘밸리를 만든 겁니다. 만사무사는 거의 이십오 년간 제국을 통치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말리를 아프리카와 더 넓은 세계를 잇는 중요한 무역 중심 도시들을 갖춘 번성하는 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죠. 흥망성쇠는 역사의 법칙입니다. 만사 무사가 쌓아올린 부와 제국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말리 제국의 힘은 서서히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경쟁 제국들이 등장하며 말리의 내륙 무역로를 우회하는 새로운 교역로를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기존의 국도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새로운 고속도로가 뚫린 것과 같았죠. 결정타는 천사백육십 년대 유럽 선박의 등장이었습니다. 포르투갈을 필두로 한 유럽인들이 해상 무역, 즉 블루오션을 개척하면서 세계 경제의 축이 내륙에서 대서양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상아나 구리 같은 물품을 거래했지만 곧 노예에 대한 유럽의 수요가 폭발하면서 대서양 노예 무역이 시작되었죠. 이로 인해 지역의 경제 중심은 말리 제국이 통제하던 내륙에서 유럽 열강이 통제하는 해안으로 완전히 옮겨갔습니다. 제국의 경제력이 약화되자 한때 정복했던 지역들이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육십 년대 핵심 도시였던 가오에서 반란이 일어나 송가이 제국이 세워졌죠. 이 새로운 제국은 말리 제국의 영토 대부분을 정복하며 빠르게 팽창했습니다. 십칠 세기 중반 한때 위대했던 말리 제국은 과거의 그림자로 전락했습니다. 내분과 외부의 공격으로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이죠. 만사 무사의 부는 위대했지만 그것은 영원할 수 없는 내륙무역로 통제라는 불안정한 기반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시대의 변화, 즉 새로운 무역 루트와 전략의 등장은 결국 그의 제국을 몰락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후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부와 왕권은 잃었지만 그의 후손들은 오늘날까지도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음악가 중 한 명인 살리프 케이타나 말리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모디보 케이타 같은 인물들이 모두 위대한 제국의 혈통을 잇고 있죠. 만사 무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그의 등장은 말리 제국을 세계적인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엄청난 부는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그것이 그의 유산을 정의합니다. 만약 그가 단순히 부를 쌓아두기만 했다면 역사는 그를 그저 그런 부유한 통치자 중 한 명으로 기억하고 잊었을 겁니다. 그의 비범한 관대함, 공공사업에 대한 헌신, 그리고 학문에 대한 투자가 그의 이름을 역사에 영원히 새기게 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한 스푼의 소금과 함께 받아들여야 합니다. 즉, 비판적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의 문화 후원자로서의 유산과 부의 상징은 여전히 영향력이 있지만 그의 번영이 수많은 노예들의 착취와 고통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의 관대함과 교육에 대한 기여는 중요하지만 그것은 또한 잔인한 강제 노동 시스템에 의해 가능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상 가장 부유했던 남자, 만사 무사. 그는 위대한 왕이었을까요? 아니면 황금으로 치장한 폭군이었을까요? 그 답은 경제와 역사의 많은 문제들이 그렇듯 복잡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돈의 이면에 숨겨진 진짜 역사를 알고 싶다면 계속해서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